오늘은 다니엘서 칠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꿈에 나타난 사자와 곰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다니엘이 벨, 바벨론 벨사살 왕 원년에 특별한 꿈을 꾸고 그 일의 핵심을 기록하였습니다. 칠 장에 네 짐승이 나오죠. 네 짐승은 에스겔 일 장에 나오는 네 생물과 비교가 됩니다. 에스겔 일 장에 나오는 네 생물은 천사를 의미합니다. 반면에 본장에 나오는 네 짐승은 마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장에 나오는 네 짐승의 환상은 앞서 이 장에서 보았던 금신상의 환상을 더욱 자세하게 밝힌 환상입니다. 본문 이 절 중간부터 보시면 하늘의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 불더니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왔는데 그 모양이 각각 다르더라 그랬습니다. 네 짐승은 마귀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바다는 세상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이 천사를 통하여 바람을 일으키셔서 네 짐승을 끌어올리시는 장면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짐승의 정체를 드러내시고 짐승을 심판하시려고 강제로 네 짐승을 끌어올리신 것입니다. 사 절 앞부분에 보시면 첫째는 사자와 같은데 그랬습니다. 이 사자는 바벨론 제국을 상징합니다. 사자는 동물의 왕으로서 땅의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귀가 땅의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 절 중간에 보시면 독수리의 날개가 있더니 내가 보는 중에 그 날개가 뽑혔고 그랬습니다. 독수리의 날개가 있었다는 말은 마귀가 원래는 천사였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천국을 자유롭게 날아다녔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천사가 교만하여 저주를 받아서 마귀로 바뀌는 장면입니다. 날개가 뽑혔다라고 했는데 이것은 더 이상 천국에서 날아다닐 수 없게 되었고 이후에는 땅에서만 활동하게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사 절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또 땅에서 들려서 사람처럼 두 발로 서게 함을 받았으며 또 사람의 마음을 받았더라 그랬습니다. 이것은 짐승이 사람의 모양으로 위장하여 사람을 미혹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너무나도 사람의 마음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항상 사람을 미혹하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 절을 봅니다. 둘째는 곰과 같은데 그랬어요. 곰은 메대 바사 제국을 상징합니다. 곰은 매우 식성이 좋은 동물이며 잡식성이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보면 마귀는 자신을 섬기는 사람들의 경배를 양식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즉, 마귀는 어떤 것이든지 우상으로 만들어서 사람들로 하여금 경배를 받으려고 한다라는 겁니다. 이는 세상에 대한 탐욕과 사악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진정 마귀의 욕망은 끝이 없는 것이죠. 오 절 중간에 보시면 그것이 몸 한쪽을 들었고 그 입의 이 사이에는 새 갈빗대가 물렸는데 그랬습니다. 입에 새 갈빗대를 물고 있으면서도 먹을 것을 더 찾고 있는 모습입니다. 곰은 정말 식욕이 대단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장면입니다. 이것은 곰의 탐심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오 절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그것에게 말하는 자들이 있어 이르기를 일어나서 많은 고기를 먹으라 하였더라 그랬습니다. 짐승들이 서로 탐욕을 충동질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악한 자들은요, 서로 악을 충동질하는 아주 악한 본능이 있습니다. 집단 폭행을 저지른 범죄자들을 조사해보면 서로 나쁜 짓을 하라고 부추긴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악한 짐승들의 본능입니다. 하늘에서 악한 짓을 한 영들이 이제는 그 사람들에게 악한 짓을 충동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분별력이 없는 사람들은 마귀에게 속아서 더 악한 짓을 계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잘 분별해야 하겠습니다. 근신하며 더욱 깨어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선을 온전히 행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시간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도 마귀의 미혹과 충동질을 잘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의 선을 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